김규연입니다. 아, 저는 삼 년 전에 전역했고요. 아, 성도생활까지 하니까 한 삼십팔 년 군복을 입었더라고요. 근데 마음은 아직도 군인입니다. 근데 대부분 보는 분들이 군인 티가 별로 안 난다 그래서 제가 군대 생활을 잘못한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좀 합니다. 아, 강의를 행복하고 리더십, 동기부여 이런 쪽으로 하고 있고요. 어, 아마 내년에는 한 기업체의 고문 역할을 좀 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즘에 그 뭐, 그, 그 드론이 굉장히 발전하잖아요. 근데 저는 이제 그런 드론이 우리를 공격해오면 어떻게 방어할 것이냐, 이 분야에 이제 전문 좀 능력을 갖고 있고 그런 분야에서, 어, 고문하고 이제 국방 정책에 대한 컨설팅을 좀 하고 있습니다. 어, 내년엔 제가 잠실 쪽에 있는데 혹시 잠실 쪽에 오시는 분 있으면 연락 주십시오. 어, 올 한 해 고생 많으셨고 내년 한 해 우리 고드름 또 여기 계신 모든 원우님들 더욱 발전하는 한 해가 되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